<laughs> 우와. 이야. 윤채씨. <laughs>
타세요.
아니, 잠시만요. 비가 준니 오는데 선글라스를 왜 낀 거야? 어?
간지나죠?
와, 아, 이쁘다, 차.
예쁘죠?
우와, 진짜 이쁘다. 사진보다 더 이쁜데? 와.
이거 문도 열어, 열려요. 열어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비 와요, 비 와요. <laughs> 이게 미니 쿠퍼인가, 미니 쿠페인가?
미니 컨버터블. 컨버터블.
컨버터블이요?
네.
아니, 옛날에 볼보인가 뭐 그거 산다고 하지 않았어요, 근데? <laughs>
사람 간지가 있어야죠.
아니, 저기 윤채야. 밖에 비 온다고.
비 오는데 보이세요? 창문이 열립니다.
아이, 미친놈아, 닫아.
열립니다.
닫으세요, 닫으세요, 미친놈아.
보이죠? 보이죠?
닫으라고!
아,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문을 못 열겠네요.
아니, 근데 선글라스는 어디 뭐 눈 부세, 눈이 부시세요?
있는 척 해봤어요, 좀.
아, 아니, 되게 이쁘게 생겼다. 이거 언제 나오는 거야?
이천이십오 년에.
어, 이번 연도 거네요?
네네.
와, 아니, 얼마 주고 샀어, 이거?
뭐 차량값이랑 뭐 다 합해서 거의 육천사백 들었던 것 같아요.
육천사백이요?
네. 취등록세까지 뭐 하면.
이거 일시불인가요? 아니면 할부인가요?
카푸어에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이 차의 장점 좀.
밟았을 때 쭉 나간다는 거?
아니, 차는 다 밟으면 나가지 않나요?
아, 이거 스포츠카여서.
어, 스포츠카.
아, 오픈카에다가 좋습니다. 제이씨더블유.
부럽다. 나도 빨리 열심히 벌어가지고. 아니, 너 카푸어라 했지?
네, 카푸어예요.
축하드리고요. 이거 뭐, 뭐, 바퀴에다가 막걸리 이런 거 안 해도 돼요?
괜찮아요. 그런 거 믿지 않아요.
오늘 차 산 기념으로
아, 오, 한 오, 오 년 동안, 오 년 동안 노예예요. 오 년 동안 노예.
오 년 동안 노예예요?
네.
아, 이 차의 노예?
네.
와. 저 어디 뭐 산 같은 데 갈 때 좀 빌려주세요.
네?
<laughs> 산이나 자갈밭 있는 데 갈 때 차 좀 빌려주세요.
아, 괜찮아요.
어, 진짜 괜찮아요?
네네.
생각보다 쿨하시네.
어차피 힐도 해먹는데 뭐 괜찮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러면은 오늘 저한테 저번에 차 사면은 고급 휘발유만 먹인다고 했잖아요. <laughs>
힐 긁는 순간, 아, 그냥 일반 휘발유 넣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아, 너무 부럽고 차 산 기념으로 오늘 쏴.
뭘.
뭐든 쏴. <laughs> 어, 미니쿠퍼 오너!
음악 들어보실래요? 음악 소리 진짜 사운드만 잠깐 들어.
아, 아, 음악이요?
사운드만 잠깐.
네?
안 좋나요?
어, 이게 뭐, 여기가 스피커인가?
아니요, 스피커 아니었어요.
이, 아, 이건가요?
네네.
스피커?
네.
와, 좋다. 아유, 비 맞아가지고 불쌍하다, 얘네.
충전선 잘못 사가지고 이 미터, 이 미터 너무 너무 길어.
<laughs> 충전선이 필요한가요?
이렇게 길 필요가 있나? 이게 좀 아- 그러게요.
이거 충전기 아니에요?
맞아요.
충전기 맞죠?
무선 충전기인데 잘 잘 안 되더라고요.
이거 여기, 여기다 하시면.
그래서 다시 그 센터에 들어가기로 했어요.
어. 예?
월요일 날 센터에 다시 들어가기로 했어요.
무선 충전이 안 돼서요?
네, 엄청 거.
이게 왜 이렇게 아파요? 잔병치레가 많네요.
차 뽑기 실패한 거 같아요.
<laughs> 아, 너무 재밌고 자주 빌려 탈게요.
네, 좋아요.
어, 뭔가 좀 섹시해 보이는데 갑자기?
야, 타.
가자! 놀러 가자! 이걸로 남자 꼬시자! <laughs>